비구름이 물러가고 다시 후텁지근한 여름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내일도 낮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27도까지 오르겠고요. 오늘보다 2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체감더위는 이보다 심할 걸로 보이니까요. 온열질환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온 따가운 햇살이 쏟아지면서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 오후 들어선 오존 농도가 짙어지는 곳도 많겠습니다. 호흡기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하셔야겠고요. 수분 섭취도 자주 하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주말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또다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부산은 오후에 가끔씩 내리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대부분 지역이 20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울산이 28도, 양산이 29도 안팎 예상되고요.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 또 해수면의 높이가 상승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저지대 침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